그 기본 설명을 해드리면 아마 캔들 읽는데 이 price range, price action 읽는데 조금 도움이 되시지 싶어요. 그런데 그래도 알려줘도 소화하는 시간이 필요해. 지금 요렇게 조르르르 있는 캔들을 보면서 읽어지는 게 뭐냐면 여기에서 이 peak을 만들었죠. peak을 만들었어. 그러면 extend 갈 수 있잖아. 보통 extend를 마지막 파동을 이어서 extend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올라온 거에 대해서 마지막 파동을 한 번 더 가려면 얘를 깨면 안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깨버렸어. 깨버렸어. 그러니까 extend 안 할 거야. 이거 파동 다 한 거거든. 파동 새로 시작할 거야. 그럼 여기야 이제. 여기에요. 근데 여기를 깨버렸어. Extend 진짜 안 한다는 얘기지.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간 시작 파동 그러면 이게 1, 2면 1파 상승한 거를 그 consolidation 한 자리까지 이제 봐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어디야? 여기라고. 테슬라 여기 올라고 하는 거라고. 근데 이게 장후란 말이야. 장후를 틀어놓고 맞춰놓는 거기 때문에 price action만 딱 볼 때는 장후까지 틀어놓고 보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걸 얘를 이거 30분이잖아. 짧은 차트잖아. 그러니까 일봉 차트 볼 때는 이게 안 보여요. 이게 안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근데 테슬라는 이 자리 테스트하러 오는 거라고. 이게 몇이냐? 973. 그리고 제가 저번에 테슬라 이거 뭐 깨면 950 보러 간다고 얘기했었죠. 내가 뭐 설명하면서 얘기했더라? 대시 스윙 차트 설명하면서 얘기했나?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요 채널 깨면 950 보러 간다. 여기. 요 지지 이거 테스트하러 가는 거라고 얘. 이게 보통 딱 선으로 맞아 떨어지기도 하지만 보통 요렇게 이 supply demand zone 여기 테스트하러 가는 거라고요. 지금 테슬라는. 그럼 저기 가면 조금 들어가 볼 만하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 영상 이게 share하는 걸로는 보이지 않으시잖아요. 이거 자기 차트에서 여기 여기 요거 꼭지가 950인가 그럴 거야. 그래서 제가 950 말씀드렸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 950부터 890, 900, 뭐 거기까지가 supply demand zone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를 지금, 왜냐면 여기를 이거를 깨면 깨지 않았어야 되는데 이걸 깼기 때문에 거기를 테스트한다라고 열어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주 캔들 기초 알려드리려고 이제 뭐 자료 만드는데 <laughs> 내가 너무 웃겼어, 만들면서. 이게 이제 뭐 캔들 기본이야. 그러면 이제 이 파동을, 이 캔들 액션에 대한 파동을 먼저 이해를 하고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시가가 어디야? 시가가 여기죠. 그러면 시가에서 이렇게 올라갔어. 올라가서 여기 고가까지 하이까지 올라갔죠. 하이까지 올라온 다음에 이렇게 내려서 얘는 이렇게 해서 끝난 애야. 얘는 뭐야? 시가가 어디야? 시가가 여기죠. 시가에서 올렸다가, 아니지. 시가에서 먼저 이게 끝난 거니까 시가에서 내렸다가 다시 올려서 이제 이렇게 끝난 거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끝난 건데 여기에서 그냥 이 캔들 이거는 뭐 여기저기 자료가 많아요. 그리고 이거 읽는 거는 다들 하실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여기에서 떴냐, 여기에서 떴냐, 여기에서 떴냐에 따라 달라요. 얘가 볼륨이 이제 주가가 이렇게 내리다가 볼륨이 이렇게 내리면서 볼륨이 이렇게 컸다가 볼륨이 이렇게 줄었는데 요게 딱 이렇게 뜬 거야. 그러면서 볼륨이 팡 커진 거야. 그러면 얘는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얘가 이 위에서 떴어. 이렇게 위에서 뜬 거야. 근데 그 전에 해머 캔들이나 뭐 이런 음봉을 한번 띄우고 지속해서 올라가거나 도지를 띄우고 이렇게 올라간 뭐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뭐 이렇게 하고서 여기서 떴단 말이야. 그러면서 볼륨이 이 밑에서 이렇게 여기 이제 볼륨 터지고 이렇게 줄줄줄줄 올라가다가 볼륨이 점점 점점 줄다가 볼륨이 터지면서 이런 게 상방에서 떠버리면 주가가 내려요. 그러니까 볼륨이랑 파동의 위치에서 어디에 캔들이 있으면서 그 다음에 받는 볼륨이나 그 전 볼륨 대비로 이 캔들을 이해하면 맨 차트에서 일단 육안으로 이게 뭐 캔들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내리고가 보이잖아요. 그런 걸 읽고 그 다음에 이 볼륨과 같이 이해를 하면 이평선을 켜놓고 하는 것도 이해가 쉬울 것 같아서 이제 요거는 이렇게 그리는 거 설명을 드린 다음에 숙제를 내려고. <laughs> 왜냐면 자기가 해봐야 돼.
이것도 이제 일단은 이런 봉이 나오면 시가가 어디야? 시가가 여기야. 시가가 여긴데 음봉으로 끝났죠. 그러면 여기를 먼저 갔다 왔다는 거잖아. 그러면 시가에서 출발해서 이 위에 가서 하이 치고 밀려서 여기서 끝난 거야. 여기 종가잖아요. 여기 종가. 여기가 시가. 여긴 시가가 어디야? 시가가 이 위라고. 시가에서부터 쭉 밀렸다가 쭉 밀려서 여기 로우 친 다음에 말아 올려서 여기서 끝난 거. 그러니까 이 캔들을 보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이해를 하면 아, 얘가 어디서 떴느냐가 또 중요하거든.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도지잖아요. 뭐 시가가 어디야? 시가가 여기야. 시가가 여긴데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요렇게 해서 끝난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만큼이 양봉이 된 거고, 얘는 시가가 여기죠. 그러면 시가를 올렸다가 요렇게 해서 끝난 거. 얘는 이거 뭐야? 꼬리라고 <laughs> 그려놓은 거야? 이거 꼬리야? 여기 시가야. 그러면 살짝 하고, 이게 이제 candle price action에서 어떻게 볼 것이냐. 요렇게 살짝 밀린 거. 이거 꼬리가 원래 가운데다 그리려는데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만약에 이런 애가 이렇게 뭐 이렇게 중간에 수렴하고 있었어. 뭐 삼각 수렴이든 descending이든 만들고 있었는데 gap up을 해갖고 요런 게 딱 떠버린 거야. 요렇게. 그 꼬리가 아래 꼬리가 뒤다 짧아. 요렇게 뜨고 다음에 양봉으로 받았어. 그럼 주가는 올라가요. 그러니까 얘는 진짜 여기서 떴냐 여기서 떴냐에 따라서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데, 이런 건 시그널이고 이 시그널 후에 얘를 양봉으로 이렇게 받아서 이 꼬리를 뚫고 올라가는 게 나오느냐, 아니면 여기 꼭진 줄 알고 이렇게 해갖고 아이씨 이제 나 숏 쳐야 되나 put 해야 되나 이러고 있는데 다음에 양봉으로 받아서 이거 얘를 뚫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꼬리 자리 저점을 깨지 않는 뭐 요런 눌림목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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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로그를 쳐버리면 이렇게 내려가려다가 다시 치고 올라가서 다시 상승으로 받아버려요. 뭐 이런 애들 그래서 이제 요런 거 어떻게 그리나, 이렇게 얘는 뭐 시가가 여기잖아요. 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다가 gap up 해갖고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간 거. 얘는 시가가 여기죠. 시가에서 밀렸다가 올랐다가 다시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말았어. 얘는 이렇다고. 그러니까 이런 캔들이 붙어 있을 때 그러면 얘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 요런 조합이 이 파동에 어디에서 뜨고 볼륨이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차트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프라이스 액션을 이해하시면, 그러니까 캔들은 이제 그 그 intermediate 차트 그 보조지표의 모멘텀 그 빨간 선 있죠. 빨간 선이 이 캔들들 이 조합을 나타내 주는 거거든요. 그 캔들들의 조합의 그 price action 그리고 price range, 이제 이런 거는 만약에 얘가 주봉이라고 치면 얘가 주봉이야. 얘가 주봉에 이렇게 올라가는 꼭지에 이렇게 특히 주봉에 이런 게 떴어. 그러면 다음엔 도지로 받기 쉬워요. 그러면 이제 주봉을 펴놓고 보는 거지. 요런 애를 주봉에서 찾아보세요. 주봉에 요런 애가 떴을 때 다음에 뭘로 받나? 아, 도지가 떴으면 transaction candle로 추세를 바꿀 수 있는 찬스가 있고요. 만약에 요런 게 가다가 중간에 이렇게 얼마 안 올라갔는데 떴어. 그러면 눌렸다가 수렴하고 치고 다시 올라가는 그런 거니까 여기서는 팔면 안 되고 홀드지. 그러니까 요런 것들 읽을 수 있게 설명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캔들 이거 자체는 자료가 굉장히 많아요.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게 많아. 근데 이걸 보고 이걸 어떻게 활용할 거냐. 그러니까 말로는 써 있기도 해요. 뭐 상방에서 이런 뭐 슈팅 스타가 뜨면 주가가 내려간다. 왜 내려가냐고. 왜 내려가는지를 이해를 하면 이게 중간에 이게 지나고 나서 사후약방문을 쓰면 걔가 거기가 상방이었지만 왜 안 돼? 안 지워져. 이거 왜 안 지워지지? <laughs> 이거 나 이 판에다 대고 썼나 봐. 안 지워지네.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대신에 하면 자기가 그려봐야 돼. 그리고 뭐 요렇게 생긴 거 주봉에서 어떤 차트에 어디 어디 떴나 한 두세 개만 찾아보세요. 정말 찾아보고 그 다음 캔들이 어떻게 받았는지 이런 걸 찾아보고 차트를 이해를 하시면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 이런 거 떴을 때 볼륨이 어떻게 뜨느냐에 따라서 얘를 해석하는 게 또 다르고, 그리고 차트가 이렇게 이미 올랐을 때 이렇게 이미 올랐다가 내려가면서 이렇게 생긴 게 떠서 아, 이걸 설명하면서 이렇게 되면 주가가 내려갑니다 라고 얘기는 하지만 이건 사후약방문이라고. 중간에 이거 얼추 올라왔어. 근데 이쯤에서 떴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이거를 하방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그냥 익절만 했으면 다행인데 여기서 풋 쳤다. 그럼 개망이지. 그러면 이걸 풋을 쳤으면 언제 풀어야 되나? 내가 풋도 손절을 하고 나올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손절하고 나와야 된다. 요 꼬리에 고점을 치고 올라가서 이렇게 될 때. 여기가 사실은 손절자리긴 한데 어쨌든. 그러니까 다 지난 차트에서 이런 게 나오면 하락입니다. 저런 게 나오면 상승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차트가 만들어지는 중간에 이걸 읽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뭐 월요일이나 화요일 날 요거 설명을 하고 이제 숙제를 주말에들 하시고 뭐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되게 이거를 이제 활용해서 차트에서 찾고 이런 거는 그거는 본인이 얼만큼 파느냐에 따라 다르지. 근데 나 이 낙서 어떻게 지우냐. 아무튼 여기서 끊을게요. 밥 먹으러 갈래. <laughs> 수고들 하셨어요. 최상최고님 손 얼른 나으세요.